명 변호사, 사무실 사정이 어려워서 사무실을 그만 접으려고 해. 명 변호사도 이직할 곳 알아봐야 할 것 같아. 아, 예감은 하고 있었다. 나는 개인 변호사 사무실에 어쏘로 일하고 있었고 내가 다니던 변호사 사무실의 신건은 두 달에 한 건이 될까 말까 정도였다. 사무실은 계속 적자였고 그나마 있는 사건도 흔히 말하는 브로커가 사건을 가져다주는 형태였다. 대표 변호사는 신건을 반년이 지나도록 사무실에 가져오지 못했고 흔히 말하는 사건 브로커가 말이 되지 않는 사건을 가지고 왔다. 그런데 그마저도 끊겨버렸다. 결국 대표 변호사는 사무실을 폐업했다. 내가 담당하고 있던 의뢰인들에게 이직 소식을 덤덤하게 알렸다. 그리고 사무실을 나와 천천히 다른 로펌의 취직 자리를 알아보기로 했다. 이혼을 전문으로 키워보고자 하는 로펌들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고 그중 가장 좋은 조건을 제시하는 로펌으로 이직하고자 마음을 먹었다. 그런데 어느 날 걸려온 전화. 명 변호사님, 저 변호사 사무실에 사임계 제출해달라고 했습니다. 이직하시면서 제 사건도 가지고 나가주시면 안 되나요? 변호사 업계의 불문율이다. 기존 로펌의 사건은 기존 사무실에서 담당하는 게 당연한 원칙이다. 그런데 이 의뢰인은 기존 변호사를 사임까지 하고 나와 이 사건을 계속 진행하기를 바란다. 좋은 로펌에서 높은 급여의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다. 사건을 잘 처리할 자신이 있었지만 여러 사람을 만나며 사건을 수임해야 하는 개업에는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는 오직 나를 보고 기존 사무실에 사임계까지 제출한 의뢰인을 저버릴 수 없었다. 나는 스카우트 제의를 거절하고 결국 이 사건을 진행하기로 결심했다.